그렇게 돼가지고 앞으로는 수소 충전소가 전국적으로 많아질 거다. 알았지?
네.
자, 오늘 수소 충전소에 대해서 뭐 이해 안 되는 거나 뭐 궁금한 거 질문사항 있나 혹시? 이제 곧 끝내려고 하니까.
쌤, 그러면 수소 충전소에서 수소도 만드나요?
아이, 그것도 모르냐? 아, 진짜.
그것도 모르냐,
잘 좀 다 알아봤어.
조용 조용 조용. 아, 왜 그래? 윤상이 잘했어. 어? 맨날 잠만 자던 놈이 이런 질문도 하고. 박수 한번 주자 얘들아. 그러면 내가 수소 충전소 원리에 대해서 알려줄게.
네.
네.
네. 자, 봐봐. 수소 충전소는 크게 두 가지로 나뉘어. 몇 가지?
두 가지.
두 가지로 나뉘어. 첫 번째는 자, off-site. 오프사이드 아니다, 축구. 알았지?
네.
자, 이제 파이프라인이랑 그 튜브 트레일러라고 이 두 가지 방법을 사용하는 게 있고, 그 다음은 on-site. 충전소 내에서 이제 추출, 이제 여기 이 수전해 등을 통해 수소를 생산하는 이 on-site 방식이 있다. 그러면은 여기서 돌발 퀴즈. 동곡 충전소는 무슨 방식을 사용할까?
오이?
Off-site?
오, 맞아!
이야!
아, 윤상이 잠만 자는 줄 알았는데 다 듣고 있었네.
호호호호.
여기 off-site 방식이 그 초기 비용이 좀 저렴하다는 장점 및 여러 장점이 있어가지고 off-site 방식을 쓰고 있어. 동곡뿐만 아니라 광주 모든 수소 충전소가 off-site 방식을 쓰고 있다.
네.
혹시 선생님 차 본 사람 있나 여기?
없어요.
없지. 선생님이 이번에 넥소를 샀어.
넥소?
그래서 선생님이 요 근처인 동곡 충전소를 자주 가거든.
네.
그럼 그 동곡 충전소는 그 수소를 어디서 생산을 하느냐?
오.
다 몰라?
모르겠어요.
바로 광주에 수소기지가 있다 이 말이야.
예?
예?
자, 선생님이 좀 오버한 것 같고 선생님 넥소를 사랑할게. 예?
아,
광주 수소기지에서 수소를 생산해서 그 고압 튜브로 구성된 트레일러라고 있거든. 거기다 저장을 해. 그리고 그 튜브 트레일러가 수소를 싣고 충전소로 오겠지? 근데 이 자료가 있어야 되는데 저 자료를 일단 띄워주실 거거든? 자료 한번 띄워주세요.
네?
아, 없어. 그냥 알아차려 먹어.
아, 예.
근데 그 수소를 바로 사용을 못해. 이번에 급발진 안 할 거야. 그 수소를 바로 사용하지 못하는 이유가 뭘까?
오...
모르겠어요.
위험하니까.
아니요.
예, 수소 기지에서 그 공급하는 수소는 200에서 300바로 압축돼 가지고 오는데 승용차는 700바. 기억해. 승용차 몇 바?
700바.
버스랑 상용차는 350바. 몇 바?
350바.
350바의 수소로 충전이 가능하다. 그래서 예, 충전소 내에 그 고압 압축기라고 있는데 그걸로 한 번 더 압축해가지고 700, 350바로 맞춰주는 거야. 알았어?
오. 예.
그리고 수소 무서운 거 아니야. 무서우면 쌤이 타갔어? 자폭이야? 어? 압축을 하면은 이제 저장을 해야겠지? 여기서는 이제 cascade 방식이라고 있어. 뭐라고?
Cascade.
Cascade 방식을 사용하는 거야. 예, 충전소 내에 고, 중, 저압 구간으로 나뉘거든. 이제 나뉘어가지고 저장하고 차량 충전 시에는 그 해당되는 압력 구간이 있어. 그 압력 구간에 수소를 공급하는 거야. 알았어?
예.
선생님, 그러면은 수소 충전 시간은 얼마나 걸려요? 전기차보다 오래 걸리면 안 좋은 거 아니에요?
충전 시간? 넥소 기준으로 한 번 1회 충전하는데 5, 6km를 넣거든? 1회 5, 6km 넣는데 3에서 5분.
오.
근데 준영이가 말한 전기차는 40분이 걸려. 40분이면 커피 다 식어버려.
쌤, 저 근데 궁금한 거 있어요. 그 아까 쌤이 말한 그 수소 생산한다는 그 기지, 그 뭐예요?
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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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뭐야? 그런 게 있었어? 조용 조용 조용. 떠들지 말고. 일단 종환이?
네.
종환이 좋은 질문.
감사합니다.
예, 광주 수소기지는 연간 1460톤을 생산하는 엄청난 수소기지야. 몇 톤이라고?
1460톤.
60만 아니다. 60톤이야.
예.
수소기지는 창원 알아? 저기 경상도?
몰라요.
마창진? 모르면 됐고. 예, 저기 창원이랑 광주에 있는데 이 두 수소기지로 인해서 이제 공급 권역 내에 수소 충전 가격이 예, 작년 대비 무려 12%나 저렴해졌다.
네? 수소가 그렇게 비싼데 그렇게 저렴해질 수가 있어요?
네? 야, 진정하고, 앉아. 광주 수소기지는 스팀 메탄 개질, 그러니까 그 SMR 방식으로 수소를 생산해. SMR 방식은 천연가스를 고온에서 수증기와 함께 반응시켜서 수소를 생산하는 방식이야. 광주 수소기지는 이제 그 바이오프렌즈라는 위탁업체가 운영을 하고 있는데 이 회사가 SMR 방식뿐만 아니라 플라즈마 열분해를 통해서 CO2 free 청정수소를 제조하는 기술도 그 선도하고 있다.
이 기술로 인해서 이제 현재의 수전의 기술이 뭐였어 아까?
On-site!
Off-site!
몰라요.
박정도 나가 있고, 이 수전의 기술이 이제 전에 비해서 더 적은 전력 손실로 그 청정수소를 제조하고 부산물로 2차 연료 전지에 사용되는 카본 블랙도 생산해 볼 수 있어서 동시에 경제성도 확보하고 일석이조의 기술이지.
그래서 싸다는 거죠?
이제 너희 머리로 이해하려면 이게 더 싼 거라 생각하면 돼. 그냥 이해하려고 하면 피곤하니까 이해하지 말고.
예. 쌤, 근데 수소 하면은 수소폭탄 이미지가 강하잖아요. 선생님 차도 터지는 거 아니에요?
인정.
무서워!
인정.
아이, 선생님 차 안 터진다니까. 니들 수소폭탄에 그게 너무 그 얽매여 있는 거거든? 쌤도 수소폭탄을 무서워했어 옛날에. 근데 옛날에 그 천연가스 알아? 얘들아, 천연가스?
아니요.
아니요. 몰라? 학교 어떻게 다니냐 니들? 미안하고. 천연가스도 옛날에 그 폭발 때문에 설치가 좀 어려웠거든? 근데 사람들이 사용할 수 있게 세상 밖으로 나온다는 거는 연구원들이 진짜 열심히 쎄빠지게 노력해가지고 이뤄낸 결과물이야. 안전하게 사람들이 안심하고 써도 된다. 진짜 믿고 써도 된다.
그럼 넥스터로 갈까요?
넥소를 지금?
오빠차 뽑았다.
뽑았다.
널 데리러 가.
오빠차 뽑았다 널 데리러 가. Baby let's ride.